아, 어쨌든 길 지나가시다가 잘 낚인 거예요. 음, 잘하셨어요. <laughs> 가끔 길 가다가도 이렇게 순간순간 행운이 잡힐 때가 있죠. 제가 알기로 우리 김수기 작가님이 월요일에는 봉당에 처음 오셨죠?
저요?
네, 월요일에.
월요일이야?
네.
아니죠.
월요일에 온 적 있어요?
많이 왔어요.
많이 왔어요? 아, 그랬구나.
기억이 안 나.
나는 내가 왜 기억이 없지? <laughs> 어, 어, 어쨌든 우리 김수기 작가 이제 이번에 같이 책을 쓰셨습니다. 우리 김수기 작가님 오랜만에 오셨어요. 이따 박수 한번 보내겠습니다. 자, 이제는 슬슬 시작을 해봐도 되겠죠?
네.
네, 좋습니다. 자, 어, 서로 옆 사람한테 물어보지 말고 각자 자기 것만 해.
네.
물어보지 마, 좀 제발 물어보지 마.
대답 좀 하지 마.
<laughs> 물어보지 말고 이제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laughs>
맥가이버님 뭐 하실 일 있으세요? <laughs> 뭐가 고장났대요 또? 어, 그래도 지금은 못 고쳐준다 그래. 영업시간 끝났다 그래. 어, 영업시간 끝났어. <laughs> 지금은 나의 영업시간이야. <laughs> 그죠? 그래서 지금은 조금 잘 안 맞는다 어쩐다 해도 그냥 일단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끝나고 물어보세요. 그래야 정확하게 내가 뭐가 문제인지 내가 몰랐던 것을 제대로 알고 그 다음에 잘할 수 있어요. 정말 세상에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에 뭐 얼마나 이렇게 막 카메라들이 앞에 쫙 어마무시한 기자단이 오셨어요. 오늘 그 너 이렇게 살아봤어라는 책 어, 출판 기념회를 엊그제 했죠. 그리고 오늘은 오늘 오신 작가님들과 토크쇼를 진행할 예정인데 오늘 일찍 오신 분들 미역국 드셨죠?
네.
누구 생일이에요?
작가들 회사.
작가님들 해산날을 기념해서 제가 <laughs> 미역국을 끓인 거예요. 우리 애기 낳으면 미역국 먹어요?
네.
그죠? 그 의미예요. 애기 낳느라고 애썼다고 제가 미역국 끓인 거예요. <laughs> 괜찮았죠?
네, 맛있어요.
아, 그래서 삶은 우리가 인생은 해석학이라고 합니다. 어떤 의미를 붙이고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상황이 달라진다는 이야기죠.
음.
그죠? 어, 제 콧구멍도 이렇게 커서 예전에는 친구들이 야, 행자야 너 말할 때 콧구멍 벌렁벌렁 하지 말고 말해 이러면 막 승질냈는데 지금 보니까 이 콧구멍에서 에너지가 나오잖아요. 얼마나 멋지냐고.
맞아요.
응, 그쵸. 인생은 해석하기. 그래서 노래도 있잖아요. 남이 남이 사랑하면 불장난, 내가 내가 사랑하면 로맨스.
내가 내가
해석을 잘해야지. 어, 남이 사랑하면 불장난인데 내가 사랑하면 로맨스예요. 그죠? 그래서 내가 나를 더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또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 오셔서 함께 웃고 즐기는 그런 문화를 만들어가면 좋을까요? 더 좋을까요?
좋아요.
자, 그럼 우리 만났으니까 뭐 해야 돼요? 인사해야 돼요. 인사. 자, 옆 사람 얼굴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짝꿍을 딱 바라보니까 내 짝꿍이 잘 될 사람처럼 보여요? 좀 찌질하게 보여요? 그죠? 잘 될 사람처럼 보이죠? 자, 잘 될 사람을 만나니까 기분이 좋아요? 더 좋아요? 자, 기분 좋을 때 나는 소리는 무슨 소리? 웃음소리. 저를 따라서 인사하시고 마지막에 내 짝꿍이 잘 될 것 같은 만큼 박장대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손을 내밀면서 잘 될 사람을 만나
잘 될 사람을 만나
가문의 영광입니다. 가문의 영광입니다. 박장대소 갑니다. 아, 자, 속이 시원하시죠? 네, 다 같이 박수 세 번 시작! 아싸! 자, 이렇게 내 짝꿍이 잘 될 것 같은 마음으로 또 잘 되기를 바라면서 박장대소를 하고 나서 짝꿍을 다시 한번 바라보니, 바라보세요. 바라보니 내 짝꿍이 사랑스럽게 보여요? 메주덩어리처럼 보여요? 사랑스럽게 보입니까?
네.
자, 그럼 다시 한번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스러운 당신을 만나
사랑스러운 당신을 만나 내 가슴에 웃음꽃이
내 가슴에 웃음꽃이 활짝 피어납니다. 박장대소합니다. 아, 자, 지금 이렇게 박장대소를 하시는 여러분은 지극히 정상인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다 이렇게 웃고 있는데 나만 안 웃었다. 장애인이에요. 그거 아시죠? 그래서 우리는 웃은, 웃는 데 가서는 함께 웃을 줄도 알아야 되고 또 울어야 되는 데 가서는 같이 울 줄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도 저것도 다 잘할 수 있어야 돼요. 혼자서도 잘 놀고 함께도 잘 놀고 그럴 수 있는 내가 되어야 돼요.
네.
나는 아우 나는 혼자는 뭐 못해. 같이 해야 돼. 아우 나는 여럿이는 못해. 나 혼자밖에 못해. 이러면 안 되겠죠.
그러면 앙 돼요.
앙대요.
아셨죠? 자, 그래서 우리 저는 늘 그렇게 생각합니다.
앙대요.
그래서 우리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에서 여러분과 우리 총장님과 함께하는 건 엄청 행복하게 잘합니다. 그리고 짬짬이, 혼자 있는 시간 별로 많지 않아요. 짬짬이를 즐깁니다. 어쩌다가 여유롭게 어제 같은 날 제가 집에서 다섯 시까지 혼자 있었어요. 오후 다섯 시까지. 결국은 내가 우리 집에서 이렇게 오래 있어 본 시간이 처음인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혼자 있는 것 얼마나 또 행복해요, 그 순간이. 그리고 늘 혼자 있다가 여러분 일주일에 한 번씩 봉당 오시잖아요.
네.
이렇게 와서 함께 웃을 때 좋아요, 더 좋아요? 더 좋아요. 그렇죠. 이럴 때 마음껏 또 즐기시는 거예요. 아셨죠? 네. 그리고 앞에서 누가 와서 뭘 하든 옆 사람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앞에 있는 사람을 바라보면서 입모양은 어떻게 하고 있는다? 헤멜레. 헤멜레 하고 앞에 계신 분을 바라보면 앞에 계신 분이 신이 날까요? 더 날까요? 맞아요. 그게 바로 상대에 대한 배려고 존경입니다. 내가 존경받고 싶으면 상대를 존경해야 되겠죠? 자, 그 느낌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해도 될까요? 네. 총장님 시작해도 될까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이 다 총장님인 것 같아요. <laughs> 내가 총장님한테 물어봤는데 여러분이 다 네 하고 대답해. <laughs> 이야, 어, 어, 그죠?
항상 준비돼 있으세요.
다 총장이 될 준비가 돼 있어요? 네. 우리 김태희 카페 매니저님이 총장이 되려고 준비, 준비돼 있어요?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총장님은 항상 준비가 돼 있으시다고.
어. 어. <laughs> 자, 좋습니다. 지금부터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 오백이십사 회차 월요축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사이가 내고 싶세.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산에들의 꽃천지 내 마음은 산중이 어깨춤 절로 도동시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봉당이 춤출 수 있게.
오.
그쵸? 봉당이 춤출 수 있게. 그죠?